일로와. 일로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우리 애봉이 먼저. 아이고, 꿀봉 오는 것 봐, 오는 것 봐. <laughs> 아이고, 왔어, 아이고, 왔어. 아이고, 왔어, 아이고, 왔어. 오라 그러면 오는 것 봐. 신기해 죽겠어. 응? 꿀봉아. 꿀봉아. 오늘은 또 밑에 집에서 민원이 발생하고. 응? 민원 발생 주요인. <laughs> 응? 응, 만져. 만져줘. 응, 응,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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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만져줘, 만져줘, 만져줘. <laughs> 만져줘. 아이고, 이쁘다. 아이고, 이쁘다. 꿀봉이 눈이 이렇게 큰데 살에 묻혀가지고 여기서 눈이 하나도 안 보여. 응? 꿀봉이 봐봐. 아, <laughs> 눈이 이렇게 이쁜데 살이 묻혀가지고. 응? 꿀봉아 봐봐. 꿀봉이 봐봐. 아이고 이쁘네. 눈 봐, 눈. <laughs> 귀여워, 아이 귀여워. 좋아? 꿀봉이 좋아? 이렇게 만져주니까 좋아? 응? 꿀 좋아? 애봉이 좋아? 애봉이 좋아? 애봉이 좋아? 애봉이 좋아?